자, 바로 갈게요. 3, 2, 1.
비열한 악마놈들, 내 배를 침몰시키다니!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쿨 다운 중.
딜하시고, 개군 인계.
쿨 다운 중.
자, 바닥 나와요. 바닥 잘 피하시고,
육지도 잃었구만. 어째서 날 괴롭히는 것이냐?
두 번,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아직 준비 중입니다.
네, 세 번. 자, 공대만 피하고,
쿨 다운 중.
예, 왕자탱이에요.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내 배는
아직 준비 중입니다.
이제 나침판 이동,
멈추지 않는다.
아직 준비 중입니다.
보라색으로 모여라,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모여라, 모여라.
아직 준비 중입니다.
예, 배 지나가면 머리 돌릴게요.
아직 준비 중입니다.
떨림을 느껴봐라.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개군 인계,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육체는 그저 더러운
개군 탱. 네, 이제 개군
아직
껍데기일
죽을 거예요.
준비 중입니다.
개군 힐 주지 마세요. 늑대 힐 주지 마세요. 늑대 힐하지 말고,
쿨 다운 중.
극락으로 가거라.
늑대 힐 주지 마세요. 네. 고리 한번 올리고, 왕자탱이에요.
쿨 다운 중. 쿨 다운 중.
자, 바닥 나오면서 피할게요.
아직 준비 중입니다. 아직 준비 중입니다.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폭발,
쿨 다운 중.
개군 인계.
극락으로 가거라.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영혼의 나침반,
자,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운명을 보여주마.
나침판 한 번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나침판 방향 잘 보시고요.
스킬을 준비 중입니다.
자, 방향 쳐다보고 좋아요.
쿨 다운 중. 아직 준비 중입니다.
극락으로 가거라.
빡딜 고생하셨습니다. 아, 원투 했겠네.